우리 그만 만나자.
왜? 이유가 뭐야?
다른 사람 생겼어. 미안하다.
와, 나쁜 놈. 아, 내가 지한테 잘해준 게 얼만데. 아,
야, 그런 놈 잊어버려. 내가 소개팅 시켜줄게.
아 됐어. 헤어진 지 얼마나 됐다고.
야, 너 그럼 계속 이러고 지낼 거야?
아,
안녕하세요. 나리 씨?
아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앉을까요? 네. 식사는 하셨어요?
아, 아니요. 아직 못 먹었어요. 하셨어요, 식사?
아니요, 저는 안 먹었어요.
아,
이따 맛있는 거 먹으러 갈래요?
너 벌써 다른 남자 만나고 다니냐?
아니, 그게 안, 아니라.
야, 잠깐 나와봐. 얘기 좀 하자.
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
남의 일에 신경 끄시죠.
야, 신경 쓰지 마. 이젠 네가 남이야. 갈까요, 우리?
아, 네.
아, 그랬다니까. <laughs> 진짜 통쾌하더라.
야, 진짜 대박이다, 진짜. 야, 한잔해, 한잔해.
아, 오케이.
아, 맞다. 엄마가 동치미 갖다 줬는데. 먹을래?
그래, 그래. 오케이, 오케이.
딤채 동치미.
음. 아, 시원하다.
그냥 속이 시원한 건 아니고?
아니, 동치미가 시원하다고.
야,
먹어봐봐. 진짜 시원해.
어디 한번 맛보자. 음, 시원하다. 음, 잘 익었네.
그치? 그래.
음, 아, 술이 땡긴다.
짠. 인생에 쓴맛, 단맛 다 있다고 하는데 오늘은 시원한 맛을 봤습니다. 이 맛에 살아가나 봐요. 딤채가 당신의 맛있는 인생을 응원합니다.